안녕하세요, 캡틴규큐입니다. 제가 최근에 코엑스에서 진행된 코바 전시회를 갔는데 에르고휴먼V2 의자를 체험해 볼 수 있는 부스가 있더라고요. 뭐 100만원이 넘는 의자인데 좋겠지 하고 별 생각 없이 의자에 앉아봤는데 거짓말 안 하고 등을 뒤로 눕혀서 기대는 순간 이대로 잠을 잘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인플루언서 체험단에 지원을 했고 운 좋게 제품을 지원받게 되었습니다. 제가 받은 제품은 에르고휴먼V2 블랙 색상이고요. 기사님께서 제품을 직접 배송해 주시고 설치까지 모두 진행해 주셨습니다. 이 제품은 세이프티 안전 배송을 원칙으로 하는데요. 일반 택배로 발송을 하게 되면 혹시 모를 파손의 우려가 있기 때문에 최상의 컨디션을 위해 smithS3 본사에서 직접 배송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제품은 완제품으로 조립이 되어서 배송이 되기 때문에 설치는 대략 10분 정도 굉장히 짧게 소요된 것 같고요. 현장에서 기사님이 작동이 잘 되는지 하나하나 꼼꼼하게 체크를 해주셨습니다. 전통적인 제조 공정으로 제작되는 일반적인 의자들의 경우는 같은 제품이라도 편차가 발생할 수 있다고 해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뽑기운이라고 하죠. 제품 불량이나 자잘한 간섭이 생긴다든지 그런 일들이 발생할 수 있다고 하는데 에르고휴먼V2 같은 경우는 오토매틱 제조 공정을 통해서 정밀하고 균일한 품질의 제품을 만들어내고 안정성 테스트를 모두 마친 후에 출고가 된다고 합니다. 덕분에 제품 간의 편차가 굉장히 적다고 해요. 한마디로 말해서 뽑기운 이런 건 없다는 거죠. 제품을 구매한 모두가 최상의 컨디션의 제품을 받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좋네요. 저는 100만원이 넘는 의자는 처음 사용해보는 거라서 뭔가 기대가 됩니다. 일단 잠깐 앉아본 느낌으로는 역시 전시회 때 느꼈던 그 편안함 그대로인 것 같아요.
사실 제가 리뷰를 할 때 다른 제품들은 몇 번 만지작 거려보면 장단점이 대충 나오거든요. 그렇지만 의자 같은 경우는 오랫동안 앉아보고 실제로 어떤 점이 좋은지, 정말 허리 건강에는 도움이 되는지, 장시간 앉아도 무리는 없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더 진득하게 사용을 해보고 실사용 후기를 말씀드리는 게 여러분들에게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추후에 제 의견을 정리해서 리뷰 영상을 한 편 더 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때까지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의 뽐뿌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